야, 이거 어떻게 하지? 이렇게 하면 되나? 안 돼, 안 돼, 안 됐어. 어떻게? 야, 나 방향 어떻게? 아, <laughs> 이쪽 아니야. 이쪽으로 가면 나 죽어. 야, 짜증나. 어서오세요, 아린장쭈하. 아, 나 깨, 아. 어떻게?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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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얘 좀 내려주세요. 아, 낀 김에 살려주라고요? 예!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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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일어나, 빨리. 오, 나이스!
히든 미션 성공.
뭐야? 아리샤 끼임 버그 발생이요? 실화예요? <laughs> 뭐야? 실화냐고? 야, <laughs> 버그를 이런 식으로 이용하다니 뭔가 슬프잖아. <laughs> 아리샤는 각해인데 마치 버그로 점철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.